매주 금요일마다 사라지는 72살 할아버지. 가족들은 의심하기 시작했다. 혹시 바람? 도박? 뒤따라간 손자가 목격한 할아버지의 진짜 모습. 60년 우정의 이야기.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할아버지는 매주 금요일마다 사라졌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우리 할아버지 72세, 할머니가 5년 전 돌아가신 후 혼자 사신다. 매주 금요일 아침이면 할아버지가 사라지셨다. 저녁 늦게 돌아오시는데 지친 표정이셨다. 가족 단톡방이 난리가 났다.
혹시 아버지 바람 피우시는 거 아냐?
72살에 무슨 바람이야.
도박 아닐까?
아니면 빚보증?
걱정이 커졌다. 나는 대학생 손자 민준이다. 이번 주 금요일에 할아버지를 몰래 따라가기로 했다. 금요일 아침 7시 할아버지가 집을 나서셨다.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한 단독주택 앞에 멈추셨다. 초인종을 누르셨다. 문이 열렸다. 할아버지가 안으로 들어가셨다. 나는 담 너머로 조심스럽게 들여다봤다. 거실에 침대가 있었다. 그리고 한 할아버지가 누워 계셨다. 우리 할아버지가 그분을 일으키고 계셨다.
자, 영수야, 천천히 일어나자.
옷을 갈아입혀 드리고 세수를 시켜드리고 아침을 먹여드렸다. 그분은 거의 움직이지 못하는 것 같았다. 오후 2시쯤 할아버지가 나오셨다. 나를 보시고 놀라셨다.
민준아, 여기 왜 있어?
할아버지, 저분은 누구세요? 할아버지가 한숨을 쉬셨다.
내 친구야, 60년 친구. 영수가 말기 암이래. 자식들은 다 외국에 살고 혼자서 거동도 못하는데 그래서 내가 매주 와서 돌봐주는 거야.
왜 저희한테 말씀 안 하셨어요?
너희도 바쁜데 뭐하러 걱정시켜. 이제 영수가 제일 힘들 때야. 나라도 옆에 있어줘야지.
할아버지 눈에 눈물이 고였다.
병원에서 3개월 남았대. 마지막까지 혼자 있게 할 순 없잖아.
나는 할아버지를 꽉 안았다. 할아버지, 정말 멋지세요. 집에 돌아와 가족들에게 말했다. 할아버지는 바람도 도박도 아니에요. 60년 친구를 돌보고 계셨어요. 엄마가 눈물을 흘렸다.
아버님, 우리가 몰랐네요.
그날부터 우리 가족이 함께 영수 할아버지를 돌보기 시작했다. 금요일엔 할아버지가, 토요일엔 아빠가, 일요일엔 엄마와 내가. 영수 할아버지는 2개월 후 편하게 떠나셨다. 우리 할아버지와 손 꽉 잡고.
고맙다, 친구야.
그게 마지막 말씀이었다. 할아버지가 말씀하셨다.
친구란 건 말이야, 끝까지 함께하는 거란다.
그 모습을 보며 나는 배웠다. 진짜 우정이 무엇인지. 평생을 함께할 친구가 있으신가요? 진짜 우정은 힘들 때 곁에 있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전해보세요.